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슈퍼히어로즈 마블 제품이죠. 76278 로켓의 워버드 대 로난입니다. 자, 이 제품 총 브릭수 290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2개 들어있고요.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52,900원입니다. 뭐 규모가 그렇게 큰 제품은 아닌데 그렇게 흔치 않은 워버드가 나왔어요. 예전에 딱 한 번 SDCC 코미콘이죠. 샌디에이고 코미콘. 거기서 이제 한정판으로 발매가 됐었는데 그 이후에 레고사에서 따로 이제 발매를 해준 적은 없는 기체입니다. 거기다 여기 들어있는 레비저 복장의 로켓 그리고 로난 미니피규어도 흔치는 않아서 아마 이 두 미니피규어를 못 구하셨던 분들이 많이 노리셨던 그런 제품이 될 것 같아요. 뒤에 미니피규어 설명할 때 어떤 제품에 들어있는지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 뒷면 보시면 다른 연출샷 들어가 있고요. 아래쪽에는 기믹 설명이 있는데 뭐 슈터가 나가는 것 그리고 뭐 뚜껑이 열리는 거 요 정도의 기믹만 들어있는 것 같아요. 뭐 기체의 퀄리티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미니피규어의 퀄리티가 굉장히 궁금하네요. 로난 같은 경우는 제가 다른 제품도 가지고 있는데 아직 조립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지를 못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요 이후에 요 리뷰를 보여드린 이후에 그 제품도 조립을 해서 로난을 비교해드리는 시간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규모가 크지 않으니까 조립은 금방 끝날 것 같아요. 얼른 조립하고 미니피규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먼저 로켓입니다. 로켓 같은 경우는 레비저 복장으로 되어 있는데 옛날 SDCC, 아까 말씀드린 SDCC 제품에 들어 있었고, 뭐 이 복장이 프린팅은 같지 않아요. 그런데 복장이 들어 있었고 5002145에도 하나 들어 있었습니다. 폴리백 제품이죠. 그 제품에 이제 그 팔 프린팅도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데 얘는 이제 팔 프린팅은 없이 레비저 복장, 대신할 수 있는 레비저 복장이 들어있는 거, 그 부분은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다리 부분은 이제 짧은 다리, 움직이지 않는 짧은 다리로 들어가 있고요. 원래 최근에 뭐 해리포터 시리즈부터였나요? 어쨌든 움직이는 짧은 다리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걸로 좀 교체를 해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목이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. 예전에 제품들 보시면 여기 뒤쪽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게 있어서 안 돌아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얘는 이제 목까지는 돌릴 수 있는, 다리를 못 움직일 뿐이지 전체적으로 다른 부분은 다 가동이 가능한 그런 형태로 나와 있어요. 등짝도 프린팅 잘 들어가 있고요. 꼬리까지 표현이 아주 잘 들어갔습니다. 그 다음은 로난입니다. 로난 같은 경우도 76021 제품 외에는 한 번도 나오지 않았어요. 그래서 안 갖고 계신 분들, 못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요 제품이 확실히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아요. 가격도 훨씬 더 싸고요. 네, 그리고 전체적인 프린팅 아주 좋고요. 이렇게 후드 벗겨 보시면 화내고 있는 얼굴, 그리고 약간 무표정하지만 <laughs> 화내고 있는 듯한 얼굴, 화난 듯한 얼굴, 이렇게 two face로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걸 벗겨서 등짝까지 한번 볼게요. 등짝도 이렇게 보시면 프린팅 아주 잘 들어가 있죠. 반짝반짝 잘 들어가 있고, 이 망토가 저는 개인적으로 뭐 천 재질의 망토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워낙에 이제 관리도 힘들고 먼지가 조금만 쌓여도 이렇게 막 티가 되게 나기 때문에 좋아하진 않는데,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겠죠. 그리고 이렇게 갈래갈래 갈라져 있는 모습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워버드가 완성됐습니다. 뭐 버드니까 뭐 약간은 새가 떠오르는 듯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. 여기 약간 부리 같은 느낌이 있죠. 네, 그런 모습을 하고 있고, 어떻게 보면 가디언십과 좀 비슷한 느낌도, 가디언십 맞나요? 어쨌든 그 기체와 비슷한 느낌도 조금 듭니다. 일단은 위아래로 높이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이 양옆으로 넓이가 꽤, 꽤 넓어요. 생각보다 이 기체들은 조립해보면 항상 생각했던 것보다 크네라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. 이 날개가 있다 보니까 항상 이렇게 좀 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조립 방식 같은 경우는 기초적인 조립법? 그런 것들이 많이 나와서 이렇게 판때기를 하나 쭉 만들어주고 형태를 만들어주고 얘 따로 만들어서 붙이고 이쪽에 좀 더 살을 더 해주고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하게 되는데, 그게 너무 단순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심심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굉장히 기초로 들어간 back to the old school 같은 <laughs> 네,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나름대로 오랜만에 되게 재밌게 조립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슈터 두 개 달려 있고 아래쪽에도 슈터가 달려 있는데, 얘는 그냥 이렇게 탕 튕겨주면 나가는 거고, 얘 같은 경우는 이 뒤에 있는 이걸 돌려주면 나가는데 저는 브릭 주워오기 귀찮으니까 돌리진 않을게요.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조종석 쪽에 이렇게 열어주실 수 있고요. 여기 이 볼록볼록 두 개 나와 있죠. 왜냐하면 로켓이 타야 되니까 로켓이 다리가 구부러지지 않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<laughs> 세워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태워주게 되는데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얼굴 빼꼼 나온 거 참 귀엽죠. 네, 나쁘지 않은 모습을 하고 있고, 안에 보시면 여기 이제 프린팅 브릭으로 계기판이 표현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스티커는 하나도 없었습니다. 그리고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뒷모습도 나쁘지 않죠? 뭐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데 이게 그냥 이렇게 정면에서 보시면 좀 볼품없어 보여요. 되게 뭔가 뚱뚱해 보이기도 하고. 그런데 이렇게 봐야 돼요. 썸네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모습이 이뻐서 이렇게 밑에 받쳐가지고 전시를 한 상태로 사진을 찍었거든요. 이런 식으로 전시를 해주셔도 될 것 같고, 가끔가다 이제 뭐 그 거치대 있잖아요. 거치대 이렇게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거치대도 있어요. 검색해 보시면 레고 거치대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있을 거예요. 그런 거 이렇게 사셔서 이렇게 각도를 조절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자, 이 제품 총 브릭수 290개, 그리고 미니피규어 2개 들어있고요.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52,900원입니다. 브릭수 대비 가격이 좀 비싸게 느껴지죠. 그런데 미니피규어 2개가 퀄리티가 워낙에 괜찮습니다. 뭐 퀄리티뿐만 아니라 사실 이게 소장 가치나 뭐 이렇게 그런 것도 많이 따지시잖아요. 뭐 얼마나 희귀하냐 이런 거. 그런 걸로 봤을 때 로난이나 뭐 레비저 복장의 로켓이나 둘 다 그렇게 흔하게 구할 수 있는 녀석들이 아니다 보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듭니다. 저는 76021을 가지고 있지만 어쨌든 5002145나 뭐 그 SDCC 제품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
로켓의 레비저 복장이 없었거든요. 그런데 이 제품 하나로 간단하게 어떻게 보면 레고 중에선 조금 싼 편이잖아요. 물론 너무너무 비싼 가격이긴 해요. 뭐 290개밖에 안 되는데 5만원이 넘어가는 가격이니까 비싼 가격인데 그래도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두 개의 미피, 좀 희귀한 미피를 구할 수 있는 괜찮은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. 벌크 부분이 저는 솔직히 말하면 정말 기대를 안 했어요. 그냥 조그만한 기체 하나 들어가 있겠구나 했는데 생각보다 크기가 꽤 크고요. 조립법이 좀 단순한 편이긴 하지만 너무 복잡한 것만 조립하다가 이렇게 단순한 걸 조립하니까 오히려 좀 신선하다고 해야 될까요? 뭐 요즘 잘 쓰지 않는 조립법이 들어가서 그런지 좀 신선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뭐 하지만 큰 손맛을 기대하진 마시고요. 뭐 간단하지만 꽤 괜찮은 기체가 하나 들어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레고 슈퍼히어로즈 마블 제품이었죠. 76278 로켓의 워버드 대 로난을 살펴봤습니다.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